김영밖에 나. 김영! 편입! 만세!
됐어요. 그래서 공부하랬더니
그걸로 컷 편집을 하는 것 같아요. 인터뷰 딸 때.
이 종종 편입이 갖고 있는 카메라가
저희 지금 학생은 섭외가 됐어요. 그래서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10시 30분에 흑석역.
저는 지금 김영 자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Hi. 아, 지각자.
신입생들은 2, 3이라고 그러죠? <laughs> 따라라라.
가연쌤 냄새 한번 맡아봐요.
어? <laughs> 진짜인 줄 알아.
콩콩한 냄새 중앙대에 추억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. 아, 저 있어요. 고등학교 때 한번 왔어요.
전남친이 중앙대?
저는 전남친이 중앙대. 아, 진짜? <laughs> 많이 컸다.
그럼요.
이랑만 가는 곳이거든요.
수민쌤이 가는 곳.
가다 보면 제가 자주 가던 술집이 있었는데 요새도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지금 본인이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아닌 것 같은 느낌.
네. 이런 말을 주객전도라고 하죠.
이런 데가. 그거 있잖아요.
제 머리 새싹.
네.
얘기를 해도 되나요?
네. 여기도.
차마 아무도 날 알아봐주지 말아줘.
하나, 둘 하고 하시면 돼요.
경찬학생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카메라 1, 2에 손 흔들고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이야.
안녕하세요.
이분이 또 그거거든요. 제가 예전 캠퍼스에 있었을 때 영상에 되게 많이 나오셨어요. 그래서 아까 자기 브이로그에 적성에 맞는 것 같다고. 그래서, 이야, 이 퍼포먼스까지. 우리 해주자, 우리 해주자. 효과로 한번 해주자.
저는 좀 안 돼요.
하나, 둘, 셋. 쭉! Nice, nice, nice. 제가 창피해서 주변을 돌아봤어요. <laughs> 자, 오늘 인터뷰에 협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저희 김영편입 자식들 종종편입에서 처음 인터뷰하는 학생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,
일단 질문지를 제가 미리 드리긴 했어요.
그렇군요.
밥 맛있으셨어요? <laughs>
저는 즉석적으로 합니다.
어때요, 어때요? 저희 밥 먹었었잖아요, 방금.
네네네.
맛있었어요?
아유, 제가 가고 싶은 데 드디어 가니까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.
별로였다고요? <laughs> 우리 맛있었는데? 야, 씨. 이거 인터뷰 꺼. <laughs> 어땠어요?
아, 이거 방금 진짜 말한 건데 아닌 건가요?
아니요. 편하게 하면 돼요. 거의 눈을 욕하고 있어요, 지금.
네.
밥은 별로였다. 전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.
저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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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희 맛있었어요. 저희 만족하게 먹었고. 일단은 그 다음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
네.
연애 스토리.
와. <laughs> 와.
이 연애 스토리는 여기 선생님 질문을 좀 수민쌤이 전문적으로 좀 해주시겠어요?
저요? 네? <laughs>
뭐 있나요? 뭐 있었어요? 썸이나 이런 거 있었어요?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나요?
이게 과 특성상 여자가 별로 없죠?
네.
여자 몇 명 있어요? 여자 몇 명 있어요?
한 10%라고 보시면 돼요.
어때요? 수업 지금 전에 전적대학교에서 동일 계열 편입을 했어요.
맞아요.
어때요? 수업 듣는 거는 뭐 따라갈 수 있는지, 또 아까도 얘기를 했었는데 좀 똑같은 거 배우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가요?
뭐 확실히 똑같은 거 배우고 있긴 한데 다 영어더라고요. 여기는. 교수님이 아예 영어로 얘기하시고 분명히 영어 강의가 아닌데도 영어로 얘기하세요. 그래서 저는 이미 전 학교에서 배워가지고 아는 내용인데도 영어로 들으니까 또 다른 과목인 거예요. 그래서 재밌습니다. <laughs>
눈빛은 재미없어 보이는데요? <laughs> 저희 여기 또 중앙대 동문께서 계신데 그 뭐 동문끼리 할 수 있는 인터뷰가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재미없습니다.
<laughs> 저 준비된 게 없긴 한데.
네.
그래도 편입영어 공부했으니까 영어 잘하시겠네.
Sure.
Sure. Speaking. 편입영어가 요새 speaking도 하나요? <laughs> Sure. 그래도 저는 근데 동문끼리 할 얘기, 저 아까 전에 이렇게 지나오면서 느낀 건데, <laughs> 원래 여기 여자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.
잘 뺐죠? <laughs>
<laughs> 그러면은 제가 이걸 마이크를 잡은 김에 하나만 물어볼게요.
네.
솔직히 그래도 지연쌤 이런 거 별로였다.
지현쌤이요?
뒷담화, 뒷담화.
저기 가주세요, 가주세요. <laughs> 솔직히 우리끼리 있을 때.
네.
제가 또 반장을 작년 1년간 하고 지금 또 감사하게도 김플 강남에서 조교를 하고 있거든요.
아, 진짜?
제 선생님도 김플 강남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아는 사람이 별로 없단 말이죠.
네. 그치, 그치.
그래서 저를 이렇게 툭툭 건드리시는데 아주 그냥 한 주먹거리도 안 뜨면서 <laughs> 저희 누나 같아서 아주 그냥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.
네.
<laughs>
이거 괜찮아요. 조교 잘리시는 거 아니에요?
그거랑은 또 이제 다른 거죠.
그 한 대 치고 싶다.
아이, 그런 게 아니죠. 한 대 쥐어박고 싶다.
아, 쥐어박고 싶다. 오늘 기회를 드릴게요. 쥐어 박을 기회.
오, 진짜요?
<laughs> 대신 살살해.
괜찮다. 지어먹을 기회.
<laughs> 아우. <laughs> 이거 진심 100% 당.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보여요. <laughs>
밥 먹을 때보다 행복해 보여.
아, 좋다. <laughs>
소원을 이뤘습니다. 소원을 이뤘어.
이미 상품 받은 느낌이에요.
네.
표정.
상품권 필요 없으시죠?
<laughs>
아, 네네네.
상품권 필요 없으시죠?
아니요.
<laughs>
<laughs>
아니, 또 그건 그거고.
아, 그러면은 저는 그런 게 좀 궁금한데 이제 학교 아까 친구 500명이라고 했잖아요.
네. 네.
<laughs> 그럼 그 500명의 친구들이랑 되게 학교를 많이 돌아다니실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그럼 친구가 500명이나 되는데 혼자 다니시나요?
가상의 친구.
아, 가상의 친구. <laughs> 지금도 친구 있나요?
사이버 친구.
<laughs> 지금도 친구 있나요?
얘네가 친구들.
얘들아, 저 사람들 나 공격해.
학교를 다니면서 좀 내가 좋아하는 공간 거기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? 좀 이따가?
아, 좋아하는 공간이요?
예를 들면 뭐 도서관이라든지 <laughs> 아니면은 뭐 화장실이라든지.
<laughs> 저는 버스 정류장을 제일 좋아합니다. <laughs>
아, 버스정류장 말고 그럼 그 두 번째로 좋아하시는 거.
두 번째로 좋아하는 곳이요? 저희 310관에 4층에 이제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.
네.
거기가 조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이따가 거기 한번 가볼까요?
우리 들어갈 수 있어요?
들어갈 수 있는데 거의 제 친구 500명 중에 한 명이라도 있을까 봐.
그러면 오늘 공부하는 거 브이로그로 이렇게 한번 찍어주세요. 본인 이렇게 공부하는 영상.
맞아. 혼자
네.
우리가 인터뷰에 할 때 넣을게요.
가서.
네네.
공부하긴 해요.
<laughs> 저 시험 기간이에요.
아, 시험 기간이구나.
시험 기간이에요.
아, 몰랐네. 아니, 얼굴은 시험 다 끝난 얼굴이어가지고.
드립니다.
1, 2학번과 2, 1학번 인터뷰 해야겠다. 자, 해야겠다. 빨리 과정 입으세요.
<laughs> 뭔가 되게.
그래, 또 이 박수 많이 치면은 건강해진대요.
그럼요.
네. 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김영 편입하면 생각나는 거 같이 얘기해 보시죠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.
김영편이요? 김영편입?
저는 생각할 시간 드리지 않겠습니다. 하나, 둘.
할 시간 드리지 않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스타벅스.
파란색.
자, 정찬 쌤 뭐라고 했나요?
스타벅스요.
어?
제가 또 방송에 많이 출연했잖아요.
네.
그때마다 저한테 돌아오는 게 스타벅스 카드.
아, 맞네. 그러네, 그러네. 응.
그럼 이거 약간 그 제휴 맺었나 이런 <laughs> 의심을 해볼 수도 있지 않나.
아.
약간 뒷광고입니다.
<laughs> 뿌이, 뿌이, 뿌이.
예, 자막으로 관련 없습니다.
전혀 관련 없습니다.
선생님은요?
전 파란색이라고 했습니다.
이유는?
이 회사의 색깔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김영편님은 정말 딱 파란색으로 색깔이 확실한 것 같아요. 다른 애매한 색깔이 아닌 파란색.
중앙대도 파란색.
맞아요. 그래서 제가 파란색을 참 좋아해요. 네.
그러면 이번엔 이거요.
네.
종종 편입.
종종 편입.
하나, 둘, 셋!
자식들!
조태꾸알.
오케이.
오!
우리 이번에는 선생님.
자식들. 제가 자식들이니까. <laughs>
자식들 하시면서 괜찮으세요?
네. 원래 그런 거 알죠? 우리 어머니 세대 때 자식 많은데 살짝 모자란 자식들은 자꾸 눈길 가고.
그게 저희예요?
<laughs> 그게 우리예요? <laughs> 그런 느낌?
아,
네.
챙겨주세요.
<laughs> 조태괄.
조태구.
조태꾸알.
무슨 욕하는 줄 알았어.
왜죠?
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<laughs> 아, 누가 보면 시킨 줄 알겠어.
선생님 영입하면 안 돼?
아, 그니까.
영입하면 안 돼? 진짜?
아.
공과대학 하면 어떤 생각이 드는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.
아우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생각하시고 5초.
네.
공과대요.
와, 씨, 어려운데?
하나, 둘, 셋.
알통.
기계공학과.
오케이.
<laughs>
자, 기계공학과.
뭐 공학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어디겠습니까? <laughs> 전기라뇨.
기계공학과.
기계공학과죠.
네. 사실 공학과 하면은 도시를 건설하고 <laughs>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? 도시에 살고 있잖아요. <laughs> 네, 이 정도로 하고, 전 아까 알통이라고 한 이유가 제가 이 대학교 들어오기 전부터 유명했던 게 중앙대가 완전 산이잖아요.
아,
하필 공대가 제일 위에 있어가지고 지금은 에스컬레이터가 있지만 그때는 이 수업이 들어가기 전에 이미 다 알통이 매겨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알통을 생각했습니다. 알통이란 말도 너무 옛날 사람 같나요?
그쵸.
과잠에 대한 생각을 해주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과잠에 대한 생각. 좋아요.
덥다.
<laughs>
과잠이 저희가 분명히 3월에 신청했는데 4월에 나오고
맞아, 맞아. 다 신청하고.
다 그렇잖아요.
그쵸, 그쵸.
지금도 덥습니다.
저는 사실 이거 그 1, 2학번, 그러니까 1학년 때만 입을 때 기분이 좋거든요? 이게 벌써 2년째부터는 입는 게 좀 창피해져요. 근데 벌써 <laughs> 11년 전. 근데 오랜만에 입으니까 되게 젊어진 것 같고 어려진 것 같고 좋네요.
한번 하시죠.
크로스 마지막으로.
예! 아자아자 화이팅! 화이팅! 이것도 너무 옛날 말고인가? 감사합니다.
안녕.
또 박수 쳐야 되나요?
아니요.
아니요? 야.
고백.
조금씩 너
윤경찬! 고백하지 마!
맞추지 마! 눈을 맞추지
김영 없인 아무것도 이제.
이게 저를 찍으러 오신 건지 선생님들이 놀러 오셔가지고 핑계로 오신 건지 이게 참 선생님들이 찍었다면 그걸로 되지 않았을까요?
야.
네, 저희와 함께해서 어땠었나요?
마지막으로 고백을 했는데 아무도 안 받으시더라고요.
진짜 물렸어. 눈 안 마주치고.
눈 안 마주쳐. 최가연 선생님은 그냥 눈을 감으셨어요.
다음에는 10cm의 고백으로 가보겠습니다.
지금 불러요.
지금 가자.
다음 곡 나와서 해. 불러, 부르고 가요.
한 김에.